예, 안녕하세요. 영푸입니다. 12월 7일 월요일 방송을 방송하기 앞서 콕 찍어주는 남자를 되도록이면 매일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틀에 한 번 꼴은 꼭 올리려고 하는데 제가 <laughs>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그리고 중간중간 약속이 있거나 이러면은 못 올리는 경우가 있어서 꼭 양해 바라고, 되도록이면은 이틀에 한 번 꼴로는 꼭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자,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자, 콕 찍어준 남자 첫 번째 시황부터 조금 봐야겠죠. 주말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가 되죠. 지난 주말 방송 기준으로는 좋을 거다 이랬는데 지금 도지 모양으로 나오면서 여전히 양선을 뽑아냈습니다. 최고가 터치하면서 코스피도 보시면은 도지 힘싸움은 하고 있지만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버거워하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지수는 좋다. 맑은 날씨라고 말씀드렸죠. 맑은 날씨지만 이제 목요일 날 옵션 만기일이 있어서 약간 변동성도 보일 수 있고, 그래서 수급 포지션이 외인과 기관 포지션이 이렇게 변동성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지난 주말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하루나 이틀 정도는 일주일 중에 흐리거나 약간 비가 올 수도 있다라고, 약간 조정 비슷한 약간 단기 조정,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라든지 그다음에 수급이 약간 공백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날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지 여전히 좋습니다. 목요일 날 옵션 만기일이 있어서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 그 정도만 체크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격도 약간 벌어지면서 도지 요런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코스닥도 볼까요? 코스닥 최고점 바로 터치 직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걸 봐줘야 되냐면 시장 종합을 보시면, 자, 체크하면서 볼까요? 자, 어떤 상황이었냐 하면 거래소는 개인이 다 받으면서 도지 모양 만든 거예요. 코스닥은 양봉을 누가 만들었냐? 외국인이 만들었다. 그 중에서 시총 상위 움직임 보면 아시겠지만 HLB생명과학, 셀트리온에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면서 얘들의 상승률이 거의 다 멱살 잡고 끌어올렸어요. <laughs> 멱살 잡고 끌어올려서 보시면 코스피 상승률이 한 300개, 하락 종목수 더 많죠. 코스닥도 상승 종목 499개, 하락 종목 813, 하락 종목 수가 많아요. 하락 종목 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좋았다. 지수는 상승이었다. 그 이유는 이런 것 때문이고 시총 상위주의 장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서 조금 봐줘야 되는 건 또 뭐 있을까요? 환율 있네요. 환율 위치 나쁘지 않고, 원달러랑 N달러를 같이 비교해서 보는 거는 중요해요. 왜냐하면 일본하고 한국은 수출 품목이 겹치는 경우가 많고 요걸 기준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요런 거 체크하시고 유가 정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해외 증시 부분은 이제 장 마감 후나 아니면 내일 아침에 되면은 누구나가 전부 다 깔끔하게 시황 방송에서 다 정리해 주기 때문에 그거 들으시면서 체크하시면 된다. 오늘의 시황은 이 정도 된다. 이 정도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뭐가 있자 보자 볼게요. 그 다음에 날리고 요거 내려놓고, 자, 여기 빅스 지수 여전히 안정적인 구간, 유가, 그 다음에 빅스 지수 다 괜찮죠? 여전히 좋은 위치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ADR 지표 주말 방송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런 흐름을 보이는데 지수는 올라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가 요렇게 ADR 지표 하락 지수가 이제 100까지 내려왔어요. 아마 이제 반등이 조금 나올 만한 구간이에요. 상승 종목수하고 하락 종목수. 여기서 ADR의 반등이라는 건 무엇이다? 상승 종목수가 조금 많아질 수 있는 위치다 정도 될 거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지수는 오르는데 하락 종목수가 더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는 한 80단부터는 약간 상승 종목수가 많아지는 시도를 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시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12월 중순이 넘어가니까 옵션 만기일 이후부터는 약간 수급의 동향을 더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소외될 것 같아서 지금 대형주를 잡으면은 약간 위험하고, 언제 내가 포지셔닝 변화를 할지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현재 장세의 위치 정도는 잘 파악하고 계셔라. 이번 일주는 여전히 맑음, 변동성 때문에 옵션 만기일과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상승한 그런 것 때문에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다. ADR 차트상 하락 종목수가 많은데 이제 상승 종목수가 약간 많아지는 구간을 가져올 수 있다 정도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간단하게 볼 때 보자. 주식종합 차트. 라방 관종에 있었던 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뭐 요거는 11월 28일자니까 다 보기는 그렇고 잘 나가고 있는 거 몇 개 한번 볼게요. 한미사이언스. 말씀드린 이후부터 잘 가고 있죠. 여기서 나 올라가고, 자 보자. 요거를 한번 차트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건지 말씀을 드리고, 요런 기준봉 하나 나오니까 요런 데 눌릴 때 잡으셨으면 요런 목표가 라인에 터치할 때 분할 매도 한번 나갔을 거고, 요런 데 분할 매도 한번 나갔겠죠. 1차 매도 나가면은 요런 거 지지선 하나 딱 잡고 홀딩 하시면 돼요. 분할 매도는 1차 매수 물량의 30% 정도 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 그랬더니 오늘 딱 터지면서 지금 약간 조정을 줄 수 있다라는 신호가 줬는데, 여기서 이 조정이란 거는 더 위로 칠 수 있는 조정이에요. 요거를 라인 하나 잡으면 돼요.
요거는 보수적 라인, 요거는 공격적 라인, 좀 더 빠져 내가 버텨보겠다라는 라인 하나 잡으시고 남은 물량 70%를 잘 홀딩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만일 거래량을 잘 체크하시면서 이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양봉이나 그다음에 도지 같은 거 나오면은 요 위치에 양봉이나 도지 이렇게 나오면은 그때 이 70%에 또 남은 70%에 30% 정도를 분할 매도 한번 딱 때리고 요거 선 하나 이제 가져가시고 나머지 이제 홀딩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앞으로의 변동성 상승 구간을 다 먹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많은 걸 먹을 수 있는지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우면 되는지를 꼭 고민해 보세요. 자, 그 다음 한미사이언스 다음에 KMW. 자, 여기 치는 흐름 다음에 여기서 뚫어내면서 여기 탁 올라타는 흐름, 살려내는 흐름이다. 요 날에 기준선이 중요했다. 요 정도 체크하시면 되고, 대정화금 요 정도 보겠습니다. 대정화금 보시면 여기 지금 선에서 지지가 나오니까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요런 여기 눌림목에 대한 신호가 뜨는 건데 눌림목 위치에서 여기 같이지만 도지 모양 나오면서 방향성을 결정하는 힘싸움을 했다. 그리고 눌림목 신호 나왔으니까 아마 약간 빠지는 흐름 나오면서 요렇게 올라가는 모양 나온다면 요런 모양 나오면서 여기 전고점은 아니고 45,000원 단 터치 한번 할 수 있겠네요. 여기를 어떻게 뚫어내느냐에 따라서 저기 뚫어낼 때 거래량 하나 딱 요 정도의 거래량만 나와도 45,000원 뚫을 수 있는 요런 모양의 캔들 나오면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 좋은 흐름이네요. 체크하시고. 자, 그럼 지난주 라방 거를 금방 한번 훑어볼게요. 자, 삼아알루미늄 요 단에서 흐르면서 지금 지지 못하고 흐르면서 여기 탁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모습. 여기서 빠지면 더 안 좋은 모습 나온다. 현대글로비스 제 픽인데 보시면, 제 픽이 좀 상세하게요. <laughs> 제 거는 조금 상세하게. 여기 보시면 여기 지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아래 꼬리 달면서 말아 올리면서 여기 딱 기준선 딱 세웠습니다. 추세 돌려내면서 좋은 흐름 나왔기 때문에 상방 갈 확률이 높다. 여기서 사신 분들은 아마 수익 구간 한 6%대 정도는 아마 이미 수익 구간이실 거고, 이렇게 매매 전략을 가지고 있으면은 타점을 줄 때 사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무리 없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폭을 먹고 유리하게 게임을 시작해요. 그러면은 현재 흐름에서 살짝 눌림이 나와도 수익 구간이니까는 그렇게 두렵지 않죠. 그리고 아마 지금 요 봉이 되게 중요한데 요 봉 다음에는 위로 갈 확률이 높은 흐름 나올 겁니다. 체크하시고, 투자 아이디어는 지난주 라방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대형주, 그 다음에 자동차, 그 다음에 지분관계 이렇게 되니까 그까지 챙겨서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투자 아이디어를 가지고 매매 전략을 세운다. 현재 장세까지 다 체크해서 top-down으로 접근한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DSC 인베스트먼트, 도지 모양 나왔네요. 여기서 힘싸움 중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IOK 이게 비트코인 관련주 아니었나요? 맞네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관련주도 좀 쉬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여기서 여기 딱 지지되는 모습 나왔네요. 여기서 요 지지되는 거 흐르면 안 좋다. 여기서 반등 나와야 한다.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 위치에서는 한번 좀 움직여줘야 여기서 약간 흐름 지지부진하다가 위로 딱 가면서 여기 요렇게 여기를 올라타는 흐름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요런 흐름 나와야 된다. 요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좀 종목이 많네요. SMCNC 지금도 여기 흐르면서 여기 딱 지지되는 흐름 나왔죠. 요렇게 흐름과 라인, 지지 저항을 라인을 끄고 하면은 내가 다음 캔들의 모양을 보면서 어떤 대응을 할지 매매 전략에 맞게 실행을 하시기만 하면 돼요. 차트 공부를 해두시면은 단기적으로는 단기 트레이딩 하는 데는 매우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오스템 임플란트 지금 현재 거래량 없이 요 지지선을 지지하는 모습 보이면서 지금 이평선 모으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구간에서는 사서 반등하는 모양을 가져가 볼 수 있다. 혹시나 여기서 흐른다면 요 단이 매수단이 된다. 요거나 요거, 여기는 매수단이 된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잘 기억해 두세요. 좋은 차트예요, 현재까지도. 그 다음 코맥스. 코맥스는 여기 흐르면 안 좋은데 지금 현재 음봉으로 살짝 걸쳐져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흐르면 추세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체크하시고. 다음 동아쏘시오홀딩스, 여기 갇히는 흐름 나오면서 지금 힘싸움 중입니다. 거래량 터지고 그 다음에 거래량 줄이면서 음봉 조정이다. 그러면 조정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면, 자, 이렇게 살펴보면 여기 음봉 하나 더 나오면서 요 정도, 요 음봉입니다. <laughs> 그리고 거래량 줄이면서 음봉 하나 더 나오고 나면은 다음에 여기 터치할 때는 이렇게 아래 꼬리 모양 정도 딱 나오면서 요런 거 다 나와주면 좋아요. 캔들 모양상. 그래서 그리고 나서는 힘싸움 좀 하려다가 요거 하나 양봉 하나 딱 키워주면서 15만 원 딱 터치하면 다시 요렇게 살려내는 흐름 되는 거예요. 요렇게 갈 것이다 라는 거 예상하시고 어디를 이탈하면 안 되는지 어디서 지지가 나와야 되는지를 잘 체크하세요. 여기 다 제가 그려놨으니까. 그 다음 녹십자, 요게 사람들이 조금 아쉬워하던데 제가 주말 방송에 말씀드렸듯이 요 구간에서 아마 녹십자 홀딩스가 다 비슷한 모양이라서 뉴스 하나 터지면서 위로 가볼 수 있는 위치다, 되게 깔끔한 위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주말에 갑자기 뉴스가 나왔죠. 뭐 미리 알고 있었던 건 아닌데 그렇게 나왔는데 이게 재료의 힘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재 위치가 여기 보시면 제가 다 꺼놨는데 여기 매물대가 딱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뚫어내면서 그 갭을 여기 띄웠으면 여기 올라타면서 요까지 가는 그러니까 모양으로 그려주면 여기서 시작했잖아요. 시가가 갭을 띄우면서 시간에서 괜찮으면 요런 모양으로 나오는 게 제일 좋았어요. 요런 거 나왔으면은 얘가 눌림 후에 가는 모양이 되는데, 여기서 밀려버리면서 음봉이 나와서 꼬리 달면서 아마 시가에 위에 갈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다 물려버렸어요. 이러면 단기 매물이 생기면서 거래량 좀 약간 있기도 하죠. 그러면 단기 매물이 생기면서 올라갈 때 조금 힘겨워져요. 그래서 오늘의 캔들이 아쉽다 정도 생각됩니다. 차라리 요런, 차라리라기보다는 가장 아이디어란 거는 요런 캔들이 나왔어야 돼요. 여기서 시가에 시작돼서 여기 양봉으로 딱 해서 꼬리 살짝살짝 삐져나오는 요 정도 모양 나왔으면은 아름답게 요렇게 치고 가는 모양 나왔을 겁니다. 그런 거 캔들 모양을 꼭 보셔라. 봉 이평선 거래량만으로 한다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줌인터넷 지켜야 되는 자리에서 지금 흐를랑말랑 하고 있습니다. 체크하시고, EM코리아 흘러버렸죠. 제가 EM코리아 말씀드렸죠. 여기 흐름 안 좋은데 얘도 지금 흐를랑말랑, 지금 현재 대형주 위주 장세긴 하지만 결국은 중소형주 중에서 개인 단위 많이 갖고 있는 게 소외는 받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지지해야 되는 곳은 버티고는 있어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버티고 있는 것과 흘러내리는 것의 차이를 나중에 꼭 보세요. 보시면은 아, 버틴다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를 아실 겁니다. 모트렉스 여기를 이탈하는 50, 20, 60, 21선까지 딱 터치하면서 지금 딱 아슬아슬한 위치에 얘도 있어요. 여기 흘러내리면 얘도 안 좋아요. 여기서 좀 살려내는 흐름 나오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살려내면서 7,120원 정도까지만 이렇게 종가로 탁 목을 올려줘도 얘가 추세가 나쁘지 않은 차트가 되는데, 여기서 흘러내린다면 2단까지 흘러내릴 거고, 그러면 6,150원 단에 오게 되면 추세가 조금 많이 꺾인 모양이 되니까 체크하시고, 현대에너지 솔루션 여기서 딱 지지 라인에서 딱 양봉 나왔죠. 이런 모양 나와줘야 돼요. 양봉 나왔으니까 내일 양봉 나오면서 여기 딱 가다 놓아서 다시 힘싸움 해보자 라고 하면은 참 좋은 차트 됩니다. 그런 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다우기술은 여기서 지금 저항대 맞고 쭉 줄어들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약간 있죠. 여기서 요거 이탈하면 안 좋습니다. 22,500원 체크하시고, 인텔리안테크 고점 터치하고 도지 모양으로 힘싸움 중, 요거는 뭐 빠져준다면 요런 단 35,400원 단은 한번 뒤져도 사볼 만합니다. 그 다음 이참에서 요 정도 한다고 생각하고, 그런 모양을 어떤 모양을 그린다고 가정하는 거냐면 도지 모양 힘싸움이잖아요. 그러면은 위로 가는 게 아니라 힘싸움에 져서 약간 내려온다면 요 정도 내려올 거고, 이평선에 여기 탁 터치가 되는 모양 나올 겁니다. 이렇게 캔들 나오고, 그러면 요 위치에서 꼬리 달면서 요런 모양 나올 거야 라는 생각을 한다면 요런 데가 매수 위치 첫 번째 1차 매수 위치가 되고, 여기서 혹시나 흘러내린다면 2차 여기서 받을 거야. 그래서 반등할 땐 2차 매수 물량은 줄일 거야 라는 매매 전략 가능한 흐름, 좋은 회사고 그 다음에 차트 흐름도 좋으니까 꼭 체크하세요.
요런 전략, 요런 전략 가능한 구간 여기서 갈 수도 있다. 도지 모양 나왔으니까. 근데 아마 가능성은 요 플랜이 제일 가능성 높은 흐름이네요. 그리고 외인이 받아줬다. 요거 중요합니다. 기관이 판 걸 외인이 받아줬다. 외인이 지금 왜 살까? 지금 현재 주도는 외인이죠. 외인이 산 거는 잘 체크하셔야 돼요. 살만하니까 삽니다. 얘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그 다음 TC스틸 정도는 보고 이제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 라인을 지지저항을 라인을 잘 꺼놓으면 좋다는 게 이런 거예요. 딱 여기서 지지된다는 걸 아니까 여기 딱 멈추잖아요. 그러면 그만 여기 흘렀으면 안 좋았는데 여기는 지지가 됐으니까 아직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가 돼요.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빠지면서 요렇게 꼬리 다는 모양 같은 거 딱 나오면은 요런 데서 사볼만해요. 그럼 말아 올려서 한 1, 2%는 유리하게 게임을 시작해요. 그러면은 흐름을 이렇게 하면서 이평선이 벌어졌던 걸 요렇게 줄이면서 요렇게 가는 모양을 그린다는 거예요. 잘 이해해 보세요. 여기를 이탈하기 전에는 추세가 여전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좋은 곳은 이런 모양을 그려갈 수 있다를 생각하세요. 눌림이 적어야 올라가는 것도 많아요. 기간 조정, 가격 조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차트 공부를 꼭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자, 한번 훑어서 봤으니까 깔끔하게 오늘 데이 트레이딩 종목들 보면서 뭐 꼭직남 마무리할게요. 조건 검색, 키움 정가. 자, 볼게요. 자, 한미사이언스부터네요. 자, 한미사이언스. 요거는 11월 28일 라방에도 있었던 종목인데 오늘도 12% 정도 상승해줬네요. 흐름 좋네요. 자, 데이 트레이딩 하기도 좋았어요. 자, 볼게요. 항상 봉이평선 거래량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전일 고가 흐름인데 딱 거래량 터지면서 뚫는 흐름 나왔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고점을 찍고 거래량 없이 줄이고 지지해야 되는 곳 두고 체크했더니 반등하는 반등 흐름 체크 신호 뜨니까 여기서 산다. 그러면 여기 뭐다? 눌림, 반등, 매도 신호 나왔으니까 여기서 1차 매도, 그리고 나면 요런 두 선 딱 지지하고 남은 물량은 홀딩, 이탈 안 하죠. 그리고 계속 올라갈 겁니다 라고 신호를 줘요. 올라가죠. 그러면은 뭐 이제 이런 데서는 이제 요렇게 선들을 이동하면서 홀딩 하시면 돼요. 쉽죠? 요렇게 하면은 수익 구간 몇 군데 보이시죠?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되는지가 다 보이셔야 돼요. 근데 그냥 이거는 단순하게 그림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요런 거래량과 따지면서 여기 2차 매도 같은 거 나가고 나면 내가 1차 매도, 2차 매도가 나왔으니까 최초 100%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을 샀다면 여기서 30%니까 300만 원 덜어내고 남은 물량 700에 30%인 210만 원 여기서 덜어내고 그럼 남은 물량 한 500만 원 정도는 요 선 정도 이탈하면 마무리해야지 라고 해도 괜찮은 전략 나오고 이탈 안 하니까 들고 가는 거예요. 쉽죠? 요렇게 어떻게 하면 내가 머니 매니지먼트 자금 관리랑 포함해서 내가 데이 트레이딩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기준을 계속 가져가 보세요. 그리고 그 기준을 명확하게 잘 세우기 위해서 나는 봉 이평선 거래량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하는 거고 차트 공부를 빡시게 해보셔라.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요 기준을 스윙에도 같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HLB 오늘 셌죠. 오늘 시총상위주 제약주 갈 때 셀트리온, HLB 요 두 쪽 그룹 다 좋았습니다. 여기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거래량 터지고 여기가 전에 고가선인데 뚫어내면서 흐름 나왔습니다. 그러면 눌림에 잡는다. 거래량 없이 준다. 반등 신호 같은 거 나오면 여기서 사고 반등 쉽죠. 거래량 터졌다. 그럼 여기서 1차 매도, 그리고 나면 기준선 2개 정도 딱 잡고 이탈 안 하면 홀딩. 그냥 갔네요. 쉽죠. <laughs> 그리고 요런 거래량 빵 터지면은 한 번 더 2차 매도 남은 물량 그러면은 한 50% 남았죠. 여기서 최초 물량 30% 내고 남은 물량의 30%를 덜어내니까 최초 물량의 50% 남은 상태에서 요선 정도 잡고 이탈하면 홀딩하겠다, 마무리하겠다 했는데 계속 갔죠. 홀딩, 오버나이트 움직임 가능하고 유리한 게임을 하는 겁니다. 평단이 낮은 게 대장이에요. 정말 돈 많은 사람이 돈으로 밀어붙이지 않는 이상은 차트에서는 유리한 사람이 뭐다? 평단이 유리한 사람이다. 내 평단을 어떻게 잘 유지하고 잘 사고 팔지를 머릿속에 항상 넣으시면서 콕찍남 계속 따라오세요. 자, 그 다음 보자. HLB 종근당바이오. 자, 요 흐름도 재밌죠. 자, 보시면 요런 흐름 딱 나오면 여기 고가선, 여기도 고가선, 저기 고가선. 요거 뚫어낼 때 버겁게 뚫어내잖아요. 여기 거래량이 이만큼 터진 거는 안 좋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눌림이 좀 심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등의 신호가 나올 때 지켜보다가 요런 신호 나올 때 잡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매도 때리고 요런 선 딱 하나 잡고 홀딩 하죠. 요런 매도 터지는 거래량에서 매도 신호 나오면은 여기서 2차 매도, 그럼 남은 물량 50% 오버나이트 가능. 쉽죠? 쉬워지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쉽게 할 수 있을까를 자꾸 생각해 보세요. 저는 지금 설명을 봉 이평선 거래량 말고는 다른 걸로는 설명하지 않아요. 항상 와, 얘는 이렇게 쉽게 하지. 왜냐하면 그 쉽게 할 수 있을 만큼 영혼을 갈아 넣어서 그래요. 뼈를 갈아 넣고 여러분도 갈아 넣으시면 분명 보이시기 시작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HLB 생명과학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점 라인 전고 벗겨내고 홀딩.
자, 요런 데 사모으시다가 쭈르륵 따라가다 매도 신호 하나 나오면은 거래가 좀 터졌죠. 1차 매도, 그 다음 눌림 신호 여기 나오니까 여기서 하면 눌림 매수 가능, 추매도 가능. 그런데 저는 추매는 별로 안 하는 편이에요. 만일 여기서 잡았다면, 여기 돌파 개념으로 잡았다면 추매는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추매를 하면 평단이 높아지면서 제가 불리한 게임을 하니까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흐름대로 가요. 1차 매도 내렸으니까 30% 날렸죠. 익절했죠. 남은 물량은 눌림 신호니까 눌림 나와주겠는데 고마운데, 그럼 거래량 터지면 한 번 더 2차 매도 때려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탕탕 거래량 터지죠. 이 거래량 터졌을 때는 이게 최종적으로 최고 높은 거래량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때 팔기는 어렵고, 그게 아니라 거래량이 탁 줄면서 음봉이나 양봉이 탁 나오면 아, 이제 고점인가 보다 해서 요런 봉에 2차 매도 하시는 거예요. 요럴 때 파시는 거 쉽지는 않아요. 더 갈지 안 갈지 몰라서. 대신 요 봉에서는 팔 수가 있다. 왜? 거래량을 보시고. 그럼 2차 매도 여기 나가고 나면은 선 요런 거, 요런 선 두 개 잡고, 요거는 보수적으로 잡는 거, 이탈한 반 마무리, 이건 공격적으로 요 정도까지는 뭐 내가 버텨줄게. 이미 먹은 것도 있으니까. 요런 개념이면은 1차, 2차 매도 때리고 홀딩. 쉽죠? 쉬워요. 왜 제가 계속 같은 얘기를 하니까 왜 쉬운지 자꾸 따라오세요. 그 다음 마지막 종목, 자, 마지막 종목 SY 상한가네요. 쉽죠? 요거 저도 상한가 먹은 건데, 자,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저는 이미 홀딩 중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홀딩하면서 이제 상한가 먹은 거고, 데이 트레이딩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전일 고가선 라인에서 여기 나왔죠? 그러면 요럴 때 잡기 힘들어요. 거래량 막 터지니까 기다려줍니다. 거래량 줄면서 눌릴 때, 눌림 신호 같은 거 나올 때 잡는다. 눌림의 매수. 그리고 반등이 마침 나와주네요. 그리고 거래량 탕 터진다. 거래량 터졌죠? 그러면은 그 다음 봉에서 매도 1차 매도하고 요 라인 딱 잡고 홀딩하면 됩니다. 내려오죠. 요런 데 앞에서 안 사셨다면 요런 데서 살 수 있어요. 요 라인 잡으면서 눌림 매수. 그래서 기준봉 두 개 더 나오니까 위로 간다는 뜻입니다. 가고 홀딩, 요 라인 잡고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중에 원하는 거 딱 잡으면 돼요. 내가 어느 정도의 평단이냐, 그리고 현재 현금 비중 상태가 얼마이냐, 내가 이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현재는 다 수익 가능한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상한가에서 매도 신호 딱 한번 나올 때 2차 매도, 그럼 남은 물량 50%는 오버나이트 쉽죠? 딱 거래량 터질 때 딱 2차 매도 때리면 깔끔합니다. 그 다음 봉에서 어떤 의미인지 꼭 이해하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콕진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요걸 잘 따라오셔서 데이 트레이딩 그때 말씀드렸지만 요걸로 뭐 수억, 수십억, 수백억을 벌 수 있다라는 요런 거보단 적절한 투자금을 딱 설정하셔서 데이 트레이딩으로 차트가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차트가 익숙해지시면 이제 스윙하시는데 큰 도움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시간 나실 때 휴가 때는 게임 영웅문이라는 <laughs> 게임만큼 재밌는 게임이 없어요. 예, 영웅문 게임 하시면서 돈도 뭐 버는 게 좋겠죠. 실제 돈도 벌고 이렇게 게임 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세요. 돈을 너무 가볍게 여겨도 안 되지만 너무 무겁게 여겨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적절한 투자금을 딱 선택해서 약간의 긴장감을 주는 투자금을 설정하고 나면 이런 단타 게임 재밌게 해볼 수 있어요. 그냥 하면은 게임을 중구난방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원래 모든 게임이 이 게임의 원리를 이해하고 내가 룰을 지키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잘 이해한 상태에서 내 마음대로 좀 되는 느낌이 들 때가 게임이 재밌답니다. 다들 재밌는 게임이라는 생각으로 적절한 투자금 설정해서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곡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